지금 저희는 멕시코에서 미국으로 넘어가는 국경을 넘어가려고 지금 이제 그 뭐라 그러죠? Immigration 있는데 통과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줄이 굉장히 많은데요. 일찍 나왔는데도 많이 기다렸고 천천히 <laughs> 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멕시코에 저희가 family outreach로 <laughs> 5명이 다 같이 왔고요. 그리고 미국에 있는 아보다 커뮤니티랑 같이 매해 크리스마스를 주님께로 돌려드리자라고 하는 주제로 와서 집이 없는 그런 가족들에게 집을 지어주는 Homes of Hope이라고 하는 사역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뭐 공사를 할 줄 압니까? 저희가 <laughs> 집을 잘 짓는 사람들은 아닌데 여기 스태프들이 굉장히 집을 잘 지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이제 통과해야 돼서 잠깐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국경을 통과해서 멕시코에서 공항으로 왔습니다. 지금 비행기를 타기 전에 저희가 좀 일찍 와가지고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싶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멕시코에서 집을 지어준 가족은 폴 아빠와 청소년 2명의 딸이 있는 가정이었는데요. 근데 이제 그 스태프들 가족 중에 어린아이 2명을 데리고 온 가족이 있었어요. 딸이 6살이고 4살인데 둘 다 얼마나 정말 스태프와 같은 그런 역할을 다 했는지 몰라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저희도 어렸을 때, 아이들 어렸을 때 많이 데리고 다녔거든요. 선교지에 다닐 때 늘 데리고 다녔고 사역 현장을 많이 보여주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 가족들을 보면서 저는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아직까지 조금 아이들에게 얼만큼을 허용해야 되고 허락해야 되고 그것들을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엄마를 보면서 참 대단하다, 용감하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이들이 딸 아이 2명을 그 공사 현장인데 투입시켜가지고 애들이 할 수 있는 painting 이런 것도 하고 이제 물건 나눠주는 거, 물 나눠주는 거, 그리고 또 점심 나눠주는 거 이런 것도 하더라고요. 이 아이가 큰 아이가 6살인데 그 아이가 자기가 요번에 참석하는 게 18번째 집을 짓는 거래요. 이분들은 이제 사역자 가정은 아니고 volunteer를 하는 건데 이제 멕시코에서 교사로 계시면서 이렇게 선교 활동을 같이 하는 이제 사역을 하고 집을 짓고 하는 것들을 같이 하는데 이 꼬마들 에게 그 모든 기회를 주고 또 아이들이 또 발언을 하고 아이들이 자신의 뜻을 얘기하고 하는 것들이 정말 인격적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또 배웠고요. 또 집을 지어준다는 그 자체로 그 집이 필요한 자들에게 분들에게 그 지붕에 비가 새지 않는 그런 집을 지어주는 것도 너무나도 의미가 있었지만 특별히 이 어린 가족들을 보는 것이 저에게 참 기쁨이었고요. 더 많은 가족들이 아이들이 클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어렸을 때에도 와서 멕시코 아이들하고 같이 노는 그 자체만으로도 정말 큰 사역이고 이 아이들에게 소망을 주는 좋은 친구들을 만나게 되는 그런 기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각 가정들이 여러분들에게 또 그런 것들이 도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아이들은 아직도 여전히 어렸을 때는 공부만 해야 되고 특별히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뭐 outreach 경험이나 다른 데 가서 섬기고 이런 경험들이 거의 없는 그런 이제 문화가 아직도 굉장히 많은데 그런 것들이 좀 깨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이들이 실제로 어떤 섬기는 현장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돕는 현장 그런 데서 보람을 느끼는 것을 경험을 하면 굉장히 성숙해지거든요. 속이 단단해지고 내면이 단단해지고 인간이 태어나서 내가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된다. 다른 사람들을 내가 도울 수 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조금 내가 힘이 된다. 그런 것들을 깨닫는 것은 정말 큰 인격적으로 성숙하게 되는 기회들을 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아이들에게도 그런 기회들을 많이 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국내 안에서도 찾아보면 얼마든지 남을 도와주고 다른 사람들 도와줄 일들을 많이 찾을 수 있습니다. 부모님들이 그것에 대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아이들에게 기회를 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멕시코에서 막 지금 샌디에고로 넘어와서 공항에서 또 이렇게 남겨봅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